묵상기도 드림으로 주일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이로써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 찬송 드시겠습니다. 430장입니다. 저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밝힌 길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애선지자 에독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한 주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부족함이 없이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거룩한 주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거룩한 주일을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온전한 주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올려드리고, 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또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기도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어떠한 음부의 권세라도 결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흔들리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붙들림 바 돼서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드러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오늘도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이 주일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주님을 진정으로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강하신 권능의 손에 붙들림 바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고, 하나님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서 하나님 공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배려해 주셨습니다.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저에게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 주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통해서 저들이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만을 찾으시며 섬겨드리며 경배드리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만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힘입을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붙들림 바 될 수 있는 귀한 삶이 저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가 드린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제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드린 예배 가운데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굳건한 믿음으로 옷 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굳건하게 아버지 하나님 믿음 가운데 서서 하나님 아버지의 맡겨주신 사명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시길 원합니다. 너무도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떤 아버지 인부의 권세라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버지 하나님 해치거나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거나 무너지도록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 그러한 것들을 물리쳐 주시고 더욱더 굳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시간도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며 사랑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품 안에 충만하게 거할 수 있는 성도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더욱더 강하게 섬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5장입니다. 사도행전 15장 22절에서 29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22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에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그 앞부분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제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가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무엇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게 되었느냐, 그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진실된 그런 믿음을 가지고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지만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또 구약의 여러 가지 그 율법을 다 지켜야지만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이제 예루살렘 그 교회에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러한 결정을 하게 되고, 이제 결정된 그 사실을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 사도와 바나바 사도를 보내가지고 이제 그러한 문제를 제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안디옥 교회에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그런 결정을 했는가 하는 그 사실을 확실하게 이제 알려주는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오늘 이 말씀 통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2절을 보게 되면 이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이제 안디옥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택해서 보내기로 결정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고 하면 바사바라고 하는 그러한 유다와 실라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을 예루살렘 교회를 대표해 가지고 이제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에 보내기로 그렇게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23절에 보게 되면 이제 바나바, 유다와 실라라고 하는 그 사람을 대표로 해가지고 이제 예루살렘 그 교회가 이렇게 보내면서 이제 지금 여기에 보게 되면 이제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24절에 보게 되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정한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24절에서부터 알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식 없이 나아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곤란하게 한다 하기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는 이제 안디옥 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교회에서 신앙생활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에 와가지고 이제 할례를 받아야지만이 반드시 구원을 받을 수 있지, 할례 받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믿어도 소용이 없다. 이제 그러한 잘못된 그러한 진리를 안디옥 교회에 지금 전하게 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죠. 지금 근데 이 잘못된 그런 진리를 전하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낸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죠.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결코 그런 사람들을 보낸 적이 없는데, 이제 그러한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지시도 받지 않고 자기 멋대로 이제 안디옥 교회에 와가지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그런 잘못된 그런 진리를 지금 전하게 되고 가르치게 돼가지고 그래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지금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케 하게 되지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게 되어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언급을 하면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생겨나게 되어지는 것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런 사람들을 파송해서 그렇게 되도록 만든 것이 아니다 하는 것들을 지금 말해주고 있고, 그래서 25절, 26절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이제 지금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결정하게 됐는가? 사람을 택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에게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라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낸 그런 대표자들이 유다와 실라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고, 그래서 이 유다와 실라를 통해 가지고 지금 어떤 결정사항을 보내주고 알려주고 있습니까? 28절에 보게 되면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라고 하면서 29절에 보게 되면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 하게 된다고 한다면 할례를 받지 아니해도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 결정사항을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렇게 결정하게 된 것은 지금 유대 교인들을 향해서 이런 결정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방 사람들을 향해서 이런 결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들의 그 교인들이라고 한다면 유대인들은 본래서부터 구약 시대 때부터 이제 이렇게 쭉 이렇게 그 조상들의 그러한 모든 그러한 부분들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할례도 중요하게 여기게 되고, 또 그래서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지만이 되어지는 것처럼, 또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처럼 유대 성도들은 이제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대 성도들은 그렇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이제 그들 나름대로 이제 할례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율법도 지켜 나갈 수 있는 거고, 그 대신 이제 그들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켜 나가더라도 반드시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믿음 가운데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생겨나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이제 이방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방 사람들은 지금 유대 구약 시대 때 뭐 아브라함이나 뭐 그런 또 그 이스라엘의 조상들의 그런 거하고 관련이 없잖아요. 관계가 없습니다. 관계가 없기 때문에 굳이 할례 같은 거 그거 반드시 받을 필요가 없다. 할례 같은 거 할례 같은 거 받지 않아도 되고, 그 대신 반드시 예수 믿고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는데, 그 대신 이제 몇 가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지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 지킬 수 있는 부분이 29절에 보게 되면 우상제물을 먹지 말라. 우상제물을 먹지 말고, 그러니까 우상제물을 먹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되기 때문에 우상제물을 먹으면 그 자신들의 그러한 영혼과 마음을 더럽히는 그러한 죄를 짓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상제물을 먹지 말고, 그 다음에 피와 목매어 죽인 것을 먹지 말라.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치 않는 그러한 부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그러한 잘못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피 같은 거 먹지 말고, 그리고 또 목매어 죽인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먹지 말라. 왜냐하면 그런 걸 먹게 되면 자신의 그런 몸과 마음을 더럽히는 그러한 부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음행은 하나님 보시기에 무서운 죄악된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음행을 지키게 된다고, 범하게 된다고 한다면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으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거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저버리는 그런 일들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다 이렇게 지금 29절에 말해주고 있는 부분이 다 하나님 구원함을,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런 사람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되고 깨끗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지켜야 할 부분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상 제물을 반드시 먹지 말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피나 아니면 목매어 죽인 것, 그런 것들을 먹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음행 같은 하나님께서 더럽게 여기는 음행 같은 그런 죄를 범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함을 받은 그러한 사람으로서 거룩하고 깨끗한 그러한 몸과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뜻에서 지금 이런 결정을 하게 된 거고, 그래서 지금 29절에 보게 되면 뒷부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스스로 삼가면, 이 스스로 삼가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앞부분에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그 부분을 말하는 거죠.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하고 정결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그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삼가라고 하는 것은 조심하라는 것이죠. 스스로 우리가 누가 그런 부분을 억지로 하라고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이 깊이 깨달는 거죠. 우리가 거룩하고 정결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는 그러한 제약된 것들에 휩싸이면 안 되겠다는 그러한 깨달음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스스로 알아서 그러한 잘못되고 제약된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스스로 삼가면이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에 포함되는 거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잘 되리라. 잘 되리라고 하는 것은 올바른 믿음의, 하나님 기뻐하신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크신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지금 이 말씀 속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잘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사랑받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귀하게 여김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께 주시는 크신 은혜로 충만하게 공급받을 수 있는 그 삶이 잘 되리라고 하는 그 말씀에 포함되어 있는데, 바로 그러한 잘 되는 그런 삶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우리들 자신을 더럽히지 않, 구원함을 받은 그러한 사람으로서 더럽히지 않는 거죠. 죄악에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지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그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잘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생겨나게 되어진다 하는 것들을 이 말씀 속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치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가 싫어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워하시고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난 그러한 죄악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스스로 삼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런 것들에 휩싸이지 않고 정말 그러한 잘못된 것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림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드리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잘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충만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예루살렘 아버지 교회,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는 대표자를 보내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자신들이 결정한 그런 사항들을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게 되는데, 그 결정된 사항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 믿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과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아버지 하나님 죄악된 것들에 아버지 하나님 더럽히지 아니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성결되고 깨끗한 삶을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중요하고 귀한 일이 되어지는가 하는 그 사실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게 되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때 하나님 안에서 잘 되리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밝히 깨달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우리가 조금 더 죄악된 것들에 휩싸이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하고 깨끗하고 성결된 그러한 믿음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일입니다. 주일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겨드리고 어떠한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지켜나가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